봐봐. When a round object지? Subject로 쓰면 안 될 거야. 우리 subject는 뭐 실험 대상, 주제, 과목 이런 말이니까. 공과 같은 둥그런 물체가 던져질 때 the front part, 앞쪽은 공에 hit the air. 뭐랑 부딪힌다? 공이랑 부딪힌다. 이거 그냥 그 상식선에서 잘 봐. 야, 이게 공이, 아, 공 있다. 오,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자, 내가 딱 던진단 말이야. 아이고, 내가 여기로 던지니까 당연히 앞면이 공기랑 부딪힐 거 아니야. 얘가 부딪히거나 이렇게 나가는데? 앞면이 부딪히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과학 얘기야? 무슨 소리지? 뭐 이게? 더하기 빼기 곱하기가 있어. 일곱 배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그래가지고 자, 잘 봐봐. 그 중요해. Front part야. 그렇지? 야, 앞쪽이 front야. 그럼 뒤쪽은 뭐냐? Behind part? 아, 그렇게 잘 안 쓰는데. 뭐, 뭐, 뭐? Back part는 좀 쓸 수 있겠다. 니네 rear라는 단어 들어봤니? rear. Rear. rear.
아, 네.
니네 백미러란 표현이 영어에서는 없어. 이 자동차 운전 요게 백미러고 요 옆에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달린 펭귄 그 발처럼 생긴 거 있잖아. 펭귄 손처럼. 그거는 백미러가 아니고 rear view mirror야. 뒤를 보는 거울? 뭐 이런 느낌? 그래서 rear part 이런 말을 써주는데 설마 그런 것까지는 안 나오겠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어. 자, 그러면서 increasing에다 뿅뿅뿅 뿅뿅 분사구문이야. 증가시키면서 공기압을. 역시 요 increasing 내용 잘 기억해야 돼. 자, increasing 동그라미. Increasing일까 반대말은 뭐지, 얘들아? Decreasing인데 잘 생각해봐. 공 또 없어졌다. 어씨, 어. 아니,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 공기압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당연한 거 아니야? 아, 그렇죠. 공기압 여기는 높아질 거 아니야. 그 얘기야. While the air becomes thinner. 자, 뭐 하는 반면에 the air가 공기가 become thinner, 희박해지는 반면에 at the back of the ball, 공의 뒤쪽에서는. 아니, 그렇잖아. 공기가 이렇게 가면서 여기 있던 공기가 전부 다 앞으로 쏠리게 되죠. 여기에 공기가 막 엄청나게 많아질 거 아니냐. 그럼 뒤에 있는 공기는 당연히 희박해지겠지. 자, thinner 동그라미. 그렇다면 thinner냐 아니면 thinner의 반대말 thicker 되겠지, 그거는? 어, 이제 욕 같다. 좀 욕 같은. 이거 쓰면 안 돼. 당연히 앞쪽으로 공기압이 높아지니까 뒤쪽은 공기가 덜 있을 거란 말이야.
역시 서일여고 making이냐 makes인데 분사구문이니까 당연히 컴마 찍히면 웬만해서는 다 ing야. 당연하지. making인 거 알겠지? 만들면서 분사구문 공기압을 낮게. 역시 low 동그라미. 아니, 공기가 희박해. 야, 희박해지면 공기압은 낮은 거야. 그거는 그냥 과학 원리야. 와, 하나 끝냈다. 넘어가자. 야, 좋댄다 쟤. 아, 쟤네 되게 좋아하네. 어. 자, 그러면은 this difference, 이런 차이가, 여기서 이런 차이는 뭐냐면은 공의 앞쪽과 뒤쪽에 공기압의 차이가 있는 거잖아. 이 차이는 in the air pressure, 공기압에 있어가지고 만듭니다. 자, 너무 좋아. unwanted에다가 동그라미. 원치 않는 효과를 만듭니다. drag라고 불리는. 이거 원했던 효과 아니거든. 아, 원했던 효과가 아니고 원치 않는 효과야. 그러면은 보자 그냥. 그냥 보자. 뭐라고 불리는? drag라 불리는 that literally, 말 그대로 drags, 끌어당기는 거야. 뭐를? 공을 뒤쪽으로. 그리고 slows it down이야. 속도를 늦추게 하는. 뭐 잘은 모르겠지만 아니, 앞에 쪽이 공기압이 빡빡하니까 아무래도 뒤쪽으로 이동하고 싶을 거 아니겠냐? 아니, 여기가 바바바바바 날아간단 말이야. 그 공기압이 너무 많단 말이야, 앞쪽이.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공기가 희박해. 그러니까 원래 그걸 수평을 맞추려고 하잖아, 자연은. 그러니까 당연히 뒤로 끌린 듯한 느낌이 올 수 있겠다는 거야, 이게. 나중에 궁금하면은 공대 가가지고 역학이라는 걸 배우면 돼. 되게 재밌어, 역학. 어쨌든 봐봐. 공을 끌어당기는 건데, 자, backward야. Backward 동그라미. 뒤쪽으로. 왜? 앞에 쪽은 공기압이 거의 꽉 차 있단 말이야. 압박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뒤쪽으로 끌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됐어? 속도가 느려지겠지. 근데 너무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 공의 속도가 당연히 느려지겠지. <laughs> 아니, 던지면 느려져. 공은 가다가, 야, 가다가 계속 가속도 붙어가지고 막 10km로 가다 100km 샥 날아가고 이런 게 어딨냐, 공이. 그렇지? 가다가 속도는 떨어지, 샥 가다 느려지는 거란 말이지. 어. 다음. 이거 너무 좋다. This is where. Where에다가 뿅뿅뿅. 이거 너무 좋은 거 나왔어. Where일까요? 아니면은 뭐 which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겠다. 이게 이거야. 스티치가 주어고 come into play가 작용하다라는 자동사라고 보면 돼. 따라서 이건 what도 안 되고 where밖에 안 돼. 그냥 where나 여긴. 근데 누가 봐도 which 자리는 아니야.
이때 뭐가 작용한대? 아, 이 스티치가 뭔가 역할을 한대. 자, the stitches. 이 실밥은 다소 scoop. 원래 떠다 이런 말이야. 국자 같은 걸로 뜨다 이런 말인데 여기서 모아두다 이런 말인가 봐. 공기를 어느 정도 모아. 그런 다음에 direct it. 이것을 향하게 합니다. 안쪽으로. 뭘 향해서? Toward the back of the ball. 공의 뒤쪽을 향해서. 그러니까 아, 이거 설명할 근데 이런 내용까지는 안 나와. 이런 막 뒤쪽일까 앞쪽일까 이 정도까지 이제까지 니네 학교에서 낸 적은 없거든. 근데 잘 봐봐. 화살표로 이렇게 돼 있어. 이게 이렇게 하고 이제 공을 이렇게 던진다고 치자. 이렇게 던져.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 내가 이쪽으로 공을 던진단 말이지. 그러면 공이 이렇게 이렇게 회전해서 갈 거 아니냐. 회전해서 가면서 공기를 어떻게 계속 뒤쪽으로 보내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야. 딱 던져, 이게 딱 류현진이야. 딱 던지면 이렇게 회전해서 나갈 거 아니냐. 회전해서 나가면서 공기를 계속 뒤로 보내는 거잖아, 이게. 이렇게 나아간다는 소리야, 이게. 오케이? 뒤쪽을 향해 공기를 보낸다, 이런 소리야. 여기까지 이해돼? 어. 그 정도쯤 알면 돼. 넘어가 봐. 그러면은 this effectively. 자, 이것도 잘 생각해봐. Effective가 맞을까? Effectively가 맞을까 했는데 뒤에 동사잖아? 동사 설명은 부사로 해준다. 그래서 이제 effectively야. 이것이 효과적으로 증가시킨다. 순 공기압을 공의 뒤쪽에. 그러면서 reduce the drag. 항력을 줄입니다. 그래서 이게 니네 학교에서 2023년도 서일고에서 이렇게 문제가 나왔는데 항력을 줄입니다 해가지고 이게 틀렸다 이렇게 내용 일치 문제 나왔었대요. 이게 그러니까 내용 잘만 읽어보면 맞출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잘 봐봐. 여기 봐봐. 다시 뭐 굳이 내용을 설명하면 이것이 공이 내가 싹 던지니까 얘가 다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되는데 공기를 계속 뒤로 보내는 거야. 그렇지? 원래는 항력 때문에 항력 이렇게 쭉 가다가 공이 항력이란 게 여기서 뭐였냐면은 쭉 가다가 날아가다 속도가 줄어드는 거라고 했잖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딱 던졌을 때 공이 갔다가 이렇게 막 날아갈 수는 없는 거잖아. 확 날아갔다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건데 최대한 그걸 막아준다라는 거야. 어떻게? 얘가 돌면서 회전, 실밥 때문에 돌면서 공기를 뒤로 보내니까 어느 정도까지 뒤에다 힘을 어느 정도 주다 보니까 항력의 작용을 약화시킨다, 이런 내용이야. 계속 가볼게. 이것이 효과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순공기압을 뒤쪽에서. 왜냐면 뒤쪽으로 공기를 보냈으니까. 그리고 이것이 당연히 뭐 항력을 줄이겠지. 항력이 늘었다면 앞으로 계속 빨라질 건데 어느 정도까지는 항력을 줄이는 역할을 해주는 거야. Further, 게다가 as a ball is released, 공이 이 release라는 게 뭐냐면은 투수가 딱 던졌을 때 공을 놓는 그 자세. 원래 release가 놓아주다잖아. 이거 할 때. 이거 할 때 the pitcher, 선수는 can put spin, 스핀을 걸 수가 있어. 공에다가. 가뜩이나 실밥 때문에도 이 작용을 하는데 돌리기까지 하면은 더 많이 공기가 뒤로 갈 거 아니냐 이거지. 실밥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유선형으로 이렇게 공기 타고 갈 거란 말이야. 그래서 공기 뒤에 압이 강해지는데 회전까지 시켜. 그건 공기가 더 많이 갈 거란 말이야. 이게. 아 참나, 이거 뭐 과학 얘기를 내가 설명해야 돼? 자, 서일고 서술형 문장배열. 잘못 썼겠지? 설여고겠지? 설고는 이 당시에 서술형 문장이 없었으니까 설여고. 야, 밑에 써있네. 설여고도. 야, 이거 무조건 기억해라 이거. 보자. As the ball, 공이 회전할 때 the stitches, 실밥은 돕습니다. 공을. help 동그라미, to 동그라미. 이거 잘 보면서 이어야겠지? 문장 배열할 때. 여기는 잘 기억해놔. 이미 두 번이나 나왔던 거야. 공을 돕습니다. 날아가도록 방향으로 the pitcher가 의도했던. 그러니까 지금 잘 보면은 피처가 주어고 intends가 동사잖아. 그래서 이게 direction을 꾸며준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요거가 보기 어려우니까 아마 얘네들이 저기 하라고 한 거네. 서술형 문제 낸 거네. 어쨌든 조금 이해되지 이거? 그래서 요 부분 서술형을 문장 배열 할 줄 알아야 돼. 워크북에 있으니까. 자, 마지막이야. The shading.
음영, 그림자야. At the back of each ball. 각각의 공 뒤에 있는 음영은 이 그림에서 나타내는 거다. 그림에서. 그림에서. Represent 나타냅니다. The lower air pressure zone. 더 낮은 공기압 지역을. 그러니까 그 지금 보면은 그 음영이란 것은 그 왼쪽 오른쪽 보면은 막 줄무늬처럼 있는 거 있잖아. 그거 말하는 것 같아. Showing how the stitches 보여주면서 분사구문이지. 어떻게 실밥이 작용을 하는지. 자, weaken에다 동그라미. 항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면은 아, 실밥이 하는 역할은 항력을 떨어뜨리는 역할이다. 약하게 하는 역할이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실밥 때문에 더 어느 정도까지 나아가게 된다라는 거야. 우리 평상시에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 법칙보다. 실밥이 없었다면 또 회전이 없었다면은 원래는 10까지밖에 못 날아가. 속도가 확 죽으니까. 근데 실밥이 있고 또 회전까지 걸어보니까 13, 14까지 이렇게 날아갈 수 있게 되는 거지. 그 얘기야. 다시 보여주면서 어떻게 실밥이 작용하는지를. 자, 그래서 weaken 동그라미. 지금 우리가 계속 이거 모르면 외우라고 했잖아. 지금 항력을 약화시키는 게 실밥과 회전의 역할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weaken이야. 강화시키는 게 아니야. 그렇다면 weaken의 반대말. Weaken의 반대말은 약화시키다니까 강화시키다니까 뭐야? 이거 쓰면 큰일 나지? Reinforce. 또 나오네. 이거 강화시키다잖아. 또 strengthen. 강화시키다. Intensify. 강화시키다. 그치? 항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 뭐함으로써? By catching. 잡아. 잡음으로써 주변의 공기를. 그리고 그것을 향하게 함으로써 안쪽으로. 안쪽이니까 이렇게 감아가지고 뒤쪽으로 보낸다. 이런 느낌인가? 느낌이다 이거지 이게. 그렇게 된 내용이야 이게. 그래가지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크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